알파인! 알파인.
에휴, 녀석아, 왜 그랬어?
얘 제가 보기에는 목이 한번 꼈는데 지가 풀라고 해가지고 돌도 돌다가 꼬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원래 이 저기 담을 넘어와가지고 말이야, 지집에 있지.
아, 얘는 안 와본대요. 어미 죽은 거 안 와본대요.
왜?
구석에 틀어박혀 있어요. 얘네는 원래 활기차서 바깥에서 막 뛰어다니고 있어요. 정상이거든요. 다 됐다. 눈이 슬퍼 보여요.
그럼 뭐 죽을 때 얼마나 괴로웠겠노?
반쯤 감긴 눈이에요. 반쯤 감긴 눈이라고요.
그래. 하준아, 어, 동물들은 아빠가 이렇게 열심히 해도 가끔 이렇게 죽는 경우가 생겨.
에?
그러니까 너무 슬퍼만 하지 말고 다음 태어날 아이를 위해서 이 친구들 좋은 곳에 가서 살 수 있도록 항상 사, 살아있는 동안 따뜻하게 대해줬듯이 죽어서 먼 천당 갈 때도 어, 좋은 데 가라고 기도 많이 해줘. 그렇지. 됐어.
알파인 잘 가.
자, 알파니한테 새끼 네가 대신 잘 건강하게 키워준다고 이야기해줘.
내가 해콩이랑 달콩이 잘 키워줄게.
가요. 응. 아니, 처음부터 아닌 것 같다니까요.